정사영. 직선 에이비의 엑스와이 평면 위로의 정사영을 구하자입니다. 그러면 얘가 공간에 붕 떠있는 점이라는 거 느껴지죠?
네.
네, 공간에 붕 떠있는 것을 좀 표현해 보겠습니다.
<clears throat>
그럼 일, 마이너스 이, 이니까 이쯤 있다고 생각할 거고요. 그리고 사, 삼, 칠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이 된다고 생각을 해 볼게요. 이 둘의 거리를 이렇게 이제 좀 표시를 했고요. 정사영은 사실은 여기랑 여기가 이렇게 연결된 곳에 그림자가 나타날 겁니다.
음.
이 상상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내가 이제 늘 얘기하지만 여기를 L, 여기를 L-로 놓고요. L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L-가 되도록 하는 것이 핵심 포인트죠.
네.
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얘를 쭉 끌어올리면 이렇게 올 수 있지 않을까요?
네.
쭉 끌어올리면, 네. 그러면 한번 봅시다. 여기 높이 얼마? 이.
이, 칠, <clears throat> 오요.
여기 높이 얼마? 그러면 여기 높이는? 그렇죠. 여기 높이가 오입니다. 예, 그 다음에 여기 길이를 좀 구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. 여기 지금 이제 Z좌표를 무시한 Z좌표를 영으로 만든 일, 마이너스 이, 영이에요. Z좌표를 무시한 사, 삼, 영이라서 X에서 X를 뺀 거 삼의 제곱, 또 Y에서 Y를 뺀 거 오의 제곱, 뭐 영은 그냥 됐죠.
네. 삼, 일, 오요. <laughs>
요거예요.
네.
사실은 길이가 루트 삼십사인가요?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L이라는 것은 제곱을 하면 루트 삼십사의 제곱 오의 제곱이 되어서 삼십사 플러스 이십오가 되는 거죠.
백 이십오, 오십, 네.
그, 네. 그래서 L은 루트 오십구이구나. 됐다.
음.
아, 뭐가 됐냐면 이제 그 이걸 구했다고요.
네.
음, 그러면 코사인 세타를 이제 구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죠.
네.
어, 그래서 루트 오십구 분의 루트 삼십사, 이게 정답인 것 같구나.
삼십,
아, 물론 뭐 이것도 되지만 아까 이거분의 이거를 이제 세타를 탄젠트를 구해서 난 코사인을 구하겠다.
음.
뭐 그래, 괜찮아. 다양한 방법이 다 가능하니까 좋아, 그렇게 하도록 하자입니다.
네.
음. <clears throat> 힘든 점 없었나요?
네.
자, 이번에 엑스와이와 엑스와이 평면이 이루는 각의 끝, 아, 이건 했구나. 아, 더, 다 풀어버렸네요. <laughs> 얘기를 하다가 이 번을 그냥 바로 다 풀어버려서 네, 이렇게도 구할 수 있답니다.
네.
그림 잘 그리는 게 일단 좋아요. 어. 웬만하면 그림을 좀 그리라고 권유해보고 싶어.
네.
음.